사이비 종교나 다단계에 빠지면은 그 사람의 일상생활이 정상적으로 유지되지를 않죠. 심지어 이제 사기 피해를 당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주고 또 시간을 주고 노력과 정성을 다했는데 그게 속아서 강탈당한 거라는 거를 알 때, 진실을 마주할 때의 정신적인 충격, 자신의 심리적 기반이 붕괴가 되고 심지어 이제 정신 상태마저 붕괴되는 그런 어려움들을 이제 겪습니다. 사기 피해자들, 사이비 종교에 빠졌던 사람들, 다단계 피해자들이 그렇죠. 자기는 그걸 진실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세상의 전부라고 여겼는데 그게 하나의 만들어진 조작된 가짜였다는 거를 알게 될 때. 자, 그래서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가 정말 귀한 도움으로 탈퇴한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사이비 종교는 이제 종교적인 문제도 있잖아요. 그래서 교리적인 문제로 회복이 됐다고 하더라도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 간의 불화 이런 것도 그 과정에서 사이비 종교에 빠져있는 과정, 또 나오는 과정에서 가족과도 갈등 관계가 상당히 많았었고요. 그래가지고 기존의 이단 상담소들이 그 교리적인 그 상담 위주로 활동을 해왔다면은, 물론 이제 전문 상담 기관과 연계해주는 곳도 있습니다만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가 그렇고요. 자, 그런데 보다 본격적으로 또 심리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법률적인 지원까지 해주는 기관들이 5월 초에 두 군데가 생겼습니다. 참 한국 사회 입장에서는 감사한 일이죠. 먼저 5월 2일에 청년회복 청춘반환 지원센터가 이제 창립을 했는데요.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위주로 이제 그 분들 위주로 창립이 됐고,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의 정책국장인 박향미 목사님이 이제 소위 줄여서 청청센터의 대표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심리상담 지원뿐만 아니라 법률 지원도 하고 있고요. 그 전피연, 그러니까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서 청춘 반환 소송이라고 그 신천지의 그 사기 포교, 그러니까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포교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거짓말로 이렇게 사람을 포교를 하는 거를 이게 위법이다라는 판결을 이끄는 그런 재판 과정에서 굉장히 힘을 많이 쏟고 그 재판을 거의 주도하다시피 했던 그런 단체가 전피연이었죠.
그래서 이제 청춘반환 소송을 또 승소로 이끌었고 그거를 동력으로 그 당시 이제 법률 대리인 변호사님과 함께 청청센터를 창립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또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면 좋겠고요. 청춘반환 소송의 의의는 대단하죠. 굉장히 의미 있는, 한국교회, 한국사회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이었고, 그 판결문에서 신천지의 이런 포교 방식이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방식이다. 그러니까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명시를 했고요. 속여서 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5월 7일에는 이제 보통 이제 언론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바른미디어라고 있습니다. 이제 바른미디어가 서울중독심리연구소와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5월 7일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단 피해자들, 탈퇴자들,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 탈퇴자들의 심리적인, 정서적인 지원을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바른미디어 같은 경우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더 전방위적인 그 탈퇴자들의 모임 지원 이런 것도 활성화하겠다고 하네요. 플랜들이 있어요. 그 계획이 있는데 이것만 완성이 되면은 많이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단체들이 세워지는 게 지금 이 감염 확산 사태 이후로 신천지가 많이 붕괴가 되고 있잖아요. 탈퇴자들도 많이 생기고 내부 단속에 열을 올리고 있는 신천지의 모습인데, 신천지가 이렇게 막 탈퇴자들이 많아지고 나중에 이만희 교주가 이제 사망을 하면은, 물론 이제 신천지 신도들, 골수 신도들은 이만희가 죽을 거라고 믿지 않지만, 이만희 사후에 이제 이 정신적인 충격을 받고 신천지를 탈퇴할 이 많은 사람들을 받아줘야 될 기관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교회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떤 역사적인 시대적인 요구에 이런 단체들이 부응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탈퇴만 한다고 해서 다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이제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가해자가 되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배운 게 그런 거라 가지고 배운 게 남들 속이고 사람 심리적으로 조작하고 이런 것들을 배워왔기 때문에 그 사이비 종교에서 또 다른 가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단순히 이제 소송만 이렇게 거기서 떠난 거고 안 바뀐 거죠. 사람 성향이 안 바뀌는 거죠. 그런 경우를 저도 숱하게 겪어봤고, 저도 많은 피해를, 저도 이제 심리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노력이나 심지어 이제 금전적인 손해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저도 뭐 그런 경우에 속하고, 그리고 이제 탈퇴자분들이 자신의 세계관 자체의 틀이, 세계관의 틀이 그렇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 다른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지금은 온전하게 생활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사이비 종교를 한 3군데를 겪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기사도 나오신 분인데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분들을 위해서 뭐 교리적인 상담뿐만 아니라 심리, 정서 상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법률적인 상담까지, 지원까지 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뭐 청청센터에서 변호사님 얘기에 따르면은 여기 이제 좀 이따 최종 화면에 링크가 나올 텐데, 심지어 뭐 이혼 소송이라든가 그런 것까지 담당을 해서 가정에 깨지지 않게 잘 또 막고 있고, 뭐 이단 단체들에 대한 손해배상이라든가 뭐 피해자들의 손해배상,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이단 단체들의 어떤 그 형사사건으로 올라갈 만한 횡령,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또 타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5월에 있는 그 5월 초에 있던 좋은 소식 두 가지를 말씀드려봤고요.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처음 보는 분 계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청청센터와 바른미디어 연락처, 그리고 제 이 영상 채널 관련된 후원 계좌가 나와 있으니까 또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